불구하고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산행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시산제 시간에 맞춰서 11시 반에 시작할 예정이니 편안하게 산행을 하시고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빈 소개는 뒷길장소 공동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오늘 산행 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 진달래가 만발한 이곳은 성산. 오늘은 2024년 3월 31일.
그러면 내려가야겠네. 내려가야겠어. 내려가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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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천지신명님, 삼성산 산신령님이시여 강림하시어 저희들이 정성껏 마련한 이 한 잔의 술을 흠향하시고 모든 절차를 받아주시옵소서.
다음은 참신 순서 초홍관인
갑진년 정묘월 갑오일 재경 홍성고등학교 산악회 회원 일동은 갑진년을 맞이하여 시산제를 거행함에 있어 천지신명과 드려 고하나이다. 지금까지 무사하게 산행을 도와주신 산신령께 감사드리오며 올해도 무탈 산행을 물론 내일의 힘찬 도약과 참된 봉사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십사. 부족한 정성이지만 성심을 다하여 조출한 재물을 삼성산 산신령.
이곳은 2024년 산신제가 열리고 있는 삼성산은 3월 31일.
이어서 독축 순서입니다.
이어서 축문 순서가 이어집니다.
유세차 단군 기월 4357 갑진년 정묘월사 갑오일 재교 산악회 회장 계묘생 유병만 아헌 정유생 김종호 강소고우 천지신명님이시여 금일 재경 홍성고 산악회 회원 일동은 이곳 백두대간 한남정맥의 진산이 도 하나이다. 갑진년 새해를 맞이하여 산을 사랑하고 홍성고 산악회를 사랑하는 회원들이 일심으로 산신령님 앞에 엎드려 경건한 마음으로 합장재배하오니.
선배님들까지 나오세요. 6회. 정치부회장님 저기 지금 내려가서 안 오셔. 안 오죠? 예. 그래서 아까 저기 아흔 하셨으니까. 그 다음에 교감 선생님 그리고 교직원분들 나오셔서 같이 헌작을 하시겠습니다. 예.
아니, 태주잖아. 저걸 버린 사람은.
33회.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줄으셨는데. 자, 앞으로 저희 다음에 오실 때는 배로 오세요. 예. 특별히 그래서 33회는 따로 저 요청을 받아드렸습니다.
33회 좋다.
재경 산악회의 발전과 33회 산악회의 발전을 위하여 한 잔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3배 준비해 주시고요. 3배 하시겠습니다.
33회 끝나고 7분 경과 뒤에 점심은 바로 이곳 금수강산에서 이어집니다. 금수강산. 이제 시산제 산악회의 마지막 과정인 점심 뒤풀이 행사가 벌어지고 있는 여기는 금수강산입니다. 2024년 3월 31일 마지막 날. 네, 33회 일동. 오늘 참가 인원은 13명. 네, 오늘은 바로 오리 백숙. 오늘 메뉴. 그리고 뭡니까 이거? 네, 도토리묵. 오늘 참가자 이재영, 박인영, 안병욱, 이규봉, 김현동, 고영돈, 이경학, 김진식, 최병하, 여기 김종신, 이완석, 그리고 최병문.
다음은 회장이신 정성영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정성영 회장님을 역임하신 최종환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최종환, 최종환, 최종환. 34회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제가 우리 선배님들 너무 참석해서 감사해서 약간 흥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33회 선배님 모두 일어나 주세요.
이제 백두산 하면 여러분들은 백두산, 백두산, 백두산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백두산!
백두산! 백두산! 백두산!
감사합니다.